부처님 전생이야기 본생경 제14회. 세상에서 가장 귀하신 스승이시고 수행을 완성하신 분, 위없이 지극한 깨달음을 얻으신 부처님께 마음속 깊은 숭배를 바치나이다. 오늘은 제2장 그다지 오래지 않은 인연 이야기 중에서 부처님 출현의 탄성과 천인들, 5대 관찰, 보살이 태에 드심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보살이 도솔천의 도시에 머물러 있을 때 부처님 출현하심에 대한 탄성이라는 것이 일어났다. 이 세계에는 세 가지 탄성이 일어난다고 한다. 다시 말하면 겁초에 대한 탄성, 부처님 출현에 대한 탄성, 그리고 전륜왕의 출현에 대한 탄성이다. 이 세 가지 탄성 가운데 겁초에 대한 탄성은 다음과 같은 것이다. 즉 로카비화라고 하는 욕계에 있는 천인들이 지금부터 10만 년이 지나면 겁이 시작될 것이다 라 생각하고 상투를 풀어헤치고 머리를 흐트리며 울상을 짓고 눈물을 닦으면서 붉은 옷을 꺼내 입는 등 평소에는 하지 않던 유별난 차림새를 하고 인간 세계를 헤매면서 다음과 같이 외쳤다. 여러분, 지금부터 10만 년이 지나면 겁초가 될 것이요. 이 세계는 없어지게 되고 대해는 말라붙으며 이 대지와 산중의 왕인 수미산은 불붙어 타버리고 말 것이요. 그리고 이 세계는 범천의 세계에 이르기까지 모두 사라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부디 사랑하는 마음을 닦으십시오. 여러분, 측은히 여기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 덤덤하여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닦으십시오. 집안에서는 어머니에게 봉사하고 아버지에게 봉사하고 일가족의 연장자에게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이것을 겁초에 대한 탄성이라 한다. 또한 이로부터 천년이 지나면 전지전능하신 부처님께서 세간에 나오실 것을 미리 생각하여 세계를 수호하는 천인들이 여러분, 지금부터 천년이 지나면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실 것이요 라고 외치면서 돌아다녔다. 이것이 부처님의 출현에 대한 탄성이다. 또 지금부터 100년이 지나면 세계를 통일하는 전륜왕이 세상에 나실 것을 미리 생각하고 천인들이 여러분, 지금부터 100년이 지나면 전륜왕이 세상에 나실 것이요 라고 외치면서 돌아다녔다. 이것이 전륜왕의 출현에 대한 탄성이다. 이것이 세 가지 위대한 탄성이다.
그중 부처님의 출현에 대한 탄성을 듣고 대천세계의 모든 천인들은 한 곳에 모였다. 그리하여 이러이러한 분이 부처가 되시리라고 알고는 그 사람에게 다가가 부처가 되도록 간절히 원한다. 그리고 원하는 것도 부처가 될 조짐이 나타날 때에야 비로소 간청하는 것이다. 이때 천인들 모두가 각각의 세계에 사는 4대 왕천, 제석천, 야마천, 도솔천, 타화자재천 및 대범천의 천인들과 함께 하나의 세계로 모여들었다. 그곳에서 천인들은 도솔천의 도시에 계시는 보살의 처소로 가서 간청하였다. 존귀하신 스승이시여, 당신이 십바라밀을 실천하심은 제석천의 영광이나 마왕 범천 전륜왕의 영광을 위하여 이루신 것이 아니옵고 오직 세간의 사람들을 제도하시고자 일체지를 추구함으로써 이루신 것이나이다. 스승이시여, 바야흐로 부처가 되기 위한 때가 왔나이다. 존귀하신 스승이시여, 부처가 될 때이나이다. 그러자 대사인 보살은 천인들의 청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듯이 먼저 세상에 태어나기 위한 때와 대륙과 지방과 가계와 생모 및 그 수명의 결정이라는 관점에서 이른바 5대 관찰을 하였다. 그 중에서 보살은 제일 처음으로 그러면 바야흐로 내가 세상에 태어나기 알맞은 때인가 아닌가 하며 때를 관찰하였다. 이럴 경우 10만 세 이상으로 수명이 늘어나는 때는 적당한 시기가 아니다. 왜냐하면 이때에는 사람들이 태어남이라든가 늙음, 죽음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부처님의 설법은 해탈을 가져다주는 세 가지 특질을 가진 것이 아니게 된다. 그 부처님들께서 덧없고 괴로우며 내가 아니다. 즉 무상, 고, 무아라고 설하고 계신다 해도 어째서 그런 것을 설하고 계시는 것일까 의아해하면서 그것을 듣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도 믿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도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 까닭에 그 가르침에 대한 이해도 없다. 이해하지 못하면 가르침은 더 이상 깨달음으로 이끄는 것이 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적당한 시기가 아닌 것이다. 100세보다 수명이 적은 때도 적당한 시기는 아니다. 왜냐하면 그때 사람들은 번뇌에 가득 차 있다. 그리하여 번뇌로 가득 찬 사람들에게는 가르침과 훈계가 주어져도 그 뜻을 이룰 수 없다. 마치 수면 위에 작대기로 그린 선이 곧 사라져 버리듯이.
그러므로 그것도 적당한 시기는 아니다. 100세 이상 10만 세 이하의 수명일 때가 아주 적절한 시기이다. 때마침 수명이 100세이니 대사는 바야흐로 세상에 출현할 아주 적당한 시기임을 알았다. 다음으로 보살은 출현할 만한 대륙을 관찰하였다. 사대주와 거기에 딸린 섬까지 모두 관찰하여 부처님들은 다른 3대주에는 출현하지 않으시고 이 잠부주에서만 출현하신다 라고 생각하고 그 대륙을 보셨다. 그러자 보살은 잠부주라고는 하지만 과연 참으로 크도다. 그것은 1만 요자나 크기인데 여러 부처님들은 과연 그중 어느 지방에서 출현하셨을까? 라고 하시며 그곳을 살펴보시고 중부지방을 두루 보셨다. 중부지방이란 그 동쪽으로 카장가라라고 하는 도시가 있고 그 앞에 커다란 사라나무가 있으며 그 맨 앞 변두리 지역에서 가까운 쪽이 중부이다. 동남쪽에서는 타랄라바티라고 하는 강이 있어 그 맨 앞 변두리 지역에서 가까운 쪽이 중부이다. 남쪽에서는 세타칸니카라고 하는 마을이 있는데 그 맨 앞 변두리 지역에서 가까운 쪽이 중부이다. 서쪽에서는 투나라고 하는 바라문 도시가 있는데 그 맨 앞 변두리 지역에서 가까운 쪽이 중부이다. 북쪽에서는 우실라타자라고 하는 산이 있는데 그 맨 앞 변두리 지역에서 가까운 쪽이 중부이다. 이 지방은 길이가 300요자나, 폭이 205요자나, 둘레가 900요자나이다. 또한 여러 부처님과 독각과 으뜸가는 부처님의 제자와 큰 제자들, 그리고 80인의 위대한 제자들과 전륜왕, 그 외 큰 위력을 가진 크사트리아와 바라문, 큰 재산을 지닌 이와 부호들이 태어난 곳이다. 그리고 이곳에는 일명 카필라바스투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다. 나는 그곳에 태어나야 하겠다 라고 보살은 마음먹었다. 다음으로 태어날 만한 적당한 가계를 살펴보시고자 하여 여러 부처님들은 서민의 집안이나 노예의 집안에 결코 태어나지 않으셨다. 세상의 존경을 받는 크사트리아의 집안과 바라문 집안의 두 가계에서만 탄생하셨다. 그리고 지금은 크샤트리아 집안이 세상의 존승을 받고 있다. 나는 그곳에서 태어나야 하리라. 그리고 수도다나 왕을 나의 아버지로 해야겠다. 라고 하며 그 가계를 관찰하셨다.
다음으로 어머니에 대하여 관찰하시고자 하여 무릇 부처님의 어머니는 마음이 애욕으로 흔들리지 않고 술에 빠지지 않았으며 나아가 10만 겁 동안에 바라밀을 성취하여 왔고 태어나면서부터 오계를 잘 지켜오신 분인 마하마야 왕비가 그러한 사람이니 이 여인을 나의 어머니로 해야겠다. 그런데 이 사람의 수명은 어느 정도일까? 하고 생각하니 이후 10개월 7일 동안인 것을 아셨다. 이리하여 대사는 이 5가지 위대한 관찰을 마치시고 벗들이여 바야흐로 내가 부처가 될 시기이도다 라며 천인들을 따뜻하게 맞이하여 부처가 되시고자 하는 청을 받아들였다. 그리하여 모두 돌아가시오 하여 그 천인들을 돌려보낸 후에 도솔천 천인들의 위효를 받으며 도솔천의 환희원에 드시었다. 이것은 어떠한 천계에도 똑같은 환희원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자 천인들은 보살에게 이곳에서 목숨을 마치시어 보다 좋은 곳으로 가시옵소서 라고 말하며 보살이 전생에서 이루신 선업의 모습을 기억해내고자 보살을 감싸고 빙빙 돌았다. 이리하여 보살은 선업을 생각해내려고 하는 천인들에게 둘러싸여 깊이 생각에 잠기셨는데 그 하늘에서 목숨을 마치시어 마하마야 왕비의 태에 깃드신 것이다. 그러한 순서로 깃드신 모습을 자세히 하고자 다음의 순서를 쫓아 이야기하기로 한다. 전하는 바로는 그때 카피라바스투 도시에서는 아살라 칠석제가 거행되어 세도가들이 제사를 올리고 있었다. 마하마야 왕비는 보름 7일 전부터 술이나 마실 것들을 피한 채 꽃다발과 향유와 장식으로 몸을 꾸미고 축제를 즐기고 있었다. 왕비는 7일째 되는 날 아침 일찍 일어나 향수로 목욕을 하고 40만의 금을 기꺼이 보시하는 등 커다란 보시를 하며 온갖 장엄구로 몸을 꾸미고 가장 훌륭한 식사를 하고 정계를 지녔다. 왕비는 화려하게 꾸며지고 잘 정돈된 침전에 들어 훌륭한 침대에 누워 잠들면서 다음과 같은 꿈을 꾸었다. 사천왕들이 왕비를 침대째 들어올려 60요자나 넓이의 한 마누실라 평원에 7요자나 높이의 큰 사라나무 아래에 놓고 그 옆에 섰다. 그러자 그들의 비들이 몰려와 마하마야 왕비를 아노타타 연못으로 데려가 인간의 때를 말끔히 없애기 위해 목욕을 시키고 하늘의 옷을 입히고 하늘의 향유를 바르고 하늘의 꽃으로 치장하였다. 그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은으로 된 산이 하나 있고 그 산 속에 황금 궁전이 있었으니 그곳에 동쪽으로 머리를 두도록 천인의 침대를 놓고 왕비를 가로눕혔다.
그때 보살은 훌륭한 흰 코끼리가 되어 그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황금의 산에서 노닐다가 그곳에서 내려와 은산에 올라 북쪽으로부터 와서 은줄과 같은 코로 하얀 연꽃을 집어들고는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황금 궁전으로 들어가셨다. 그리하여 어머니의 침대를 세 번 오른쪽으로 돌고 어머니의 오른쪽 옆구리를 두드리며 태내에 들어 모습을 취하였다. 이리하여 보살은 우탈라살라 성좌에 만월이 깃든 날에 모태에 깃든 것이다. 다음 날 잠에서 깨어난 왕비는 그 꿈을 왕에게 아뢰었다. 왕은 64인의 바라문 장로들을 모셔와 연초록 잔디를 깔고 볶은 벼 등으로 훌륭하고 정중하게 장식한 대지 위에 값비싼 자리를 설치하고 그 자리에 앉은 바라문들에게 버터와 꿀과 사탕수수 따위로 만든 가장 좋은 우유죽을 금은 발우에 가득 채워 역시 금은 발우로 뚜껑을 덮어서 바쳤다. 게다가 새 옷과 갈색 소 등을 보시하여 그들을 흡족해 하였다. 그들의 모든 소원을 다 들어준 뒤 그 꿈을 말하고 대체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하고 질문하였다. 바라문들은 말하였다. 대왕이시여, 염려하지 마십시오. 왕비의 몸 안에 태아가 깃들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그분은 사내아이며 계집아이가 아닙니다. 당신에게는 왕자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분이 재가에서 생활하게 된다면 전륜왕이 되실 것입니다. 만약 집을 떠나 출가하게 된다면 이 세상에서 어리석음의 덮개를 걷어버린 부처가 될 것입니다. 보살이 모태에 든 순간에는 갑자기 일만 큰 세계가 모두 흔들리고 진동하며 동요하였다. 그리하여 다음과 같은 32가지의 길조가 나타났다. 일만 큰 세계에는 무량한 광명으로 가득 차고 그 상서로운 조짐을 보고자 원한 저 눈 없는 이는 시력을 얻고 들을 수 없는 이는 소리를 들으며 말 못하는 이는 서로 이야기 나누며 등이 굽은 이는 꼿꼿해지고 두 다리로 설 수 없었던 이는 걸어다니고 갇힌 몸이었던 온갖 사람들은 족쇄의 묶임으로부터 풀려나고 모든 지옥에서는 불이 꺼지고 아귀의 경우에는 굶주림과 목마름이 멈추며 축생에게는 두려움이 없어지고 모든 사람들의 병과 탐욕 따위의 번뇌의 불이 꺼지며 모든 사람들은 애정어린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기분 좋은 듯 말은 큰 소리로 울고 코끼리는 소리내어 울었다.
모든 악기는 손을 대지 않았는데도 저절로 각기 음색을 내며 인간의 손에 닿은 장신구는 울기 시작하고 사방이 밝고 깨끗해지며 사람들에게 상쾌한 기분을 불러일으키려는 듯 부드럽고 청량한 바람이 불고 때 아닌 비가 내리퍼붓고 대지에서도 물이 솟구쳐 넘쳐나고 새는 더 이상 하늘을 날지 않으며 강은 흐르기를 멈추었고 큰 바다의 물은 감미로워지고 온갖 꽃이 오색의 연꽃으로 뒤덮인 평지가 되고 육지와 물속에서 온갖 꽃들이 피어났다. 또 나무줄기에는 줄기에 피는 연꽃이, 가지에는 가지에 피는 연꽃이, 덩굴에는 덩굴에 피는 연꽃이 오색 창연하게 피었으며 육지에서는 암반을 뚫고 위로 위로 7개씩 막대기 모양의 연꽃이 피어나고 공중에는 버들가지 모양의 연꽃이 피었고 꽃비가 고루 내리며 하늘의 악기가 울려 퍼지고 일만 큰 세계는 모두 회전하고 흡사 풀어진 꽃다발 뭉치와도 같이 꼭꼭 묶어진 꽃다발과도 같이 또 잘 꾸며진 꽃다발 방석과 같이 꽃다발 하나하나를 이은 깃털 불자가 꽃향을 풍기는 등 그 모두가 참으로 아름다움의 극치에 도달한 것이었다.